Hit you with that do-do-do-do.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접영 배우기 2탄, 접영 웨이브 배우기. 아, 웨이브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어떻게 웨이브 연습해야 될까요? 자, 우선 웨이브 연습 방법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머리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머리가 내려가면 가슴도 내려가요. 이 가슴이 내려간 상태에서 가슴을 내밀어주면 웨이브가 되는데, 일단은 머리로 누른다는 느낌을 이해해보세요. 머리로 누르면은 엉덩이가 올라와요. 이렇게 엉덩이가 올라와요. 머리 가슴으로 누르면은. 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자, 자유형 발차기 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자, 상체로 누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누르고 나서 가슴을 내밀어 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자, 자유형 발차기 차면서 다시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하기 싫은 분들은 그냥 머리로 누르시면 됩니다. 자, 눌러주세요. 머리 가슴 누르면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은 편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 웨이브 연습 방법 중에 바닥 짚고 일어나는 연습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바닥 짚고 일어날 때 상체 중심이 아래쪽을 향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들어가서 손바닥으로 바닥 짚고 가슴을 내밀면서 올라올 거예요. 바닥 짚고 가슴 내밀면서 올라와요. 자, 어깨랑 머리가 같이 가야 돼요. 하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팔은 내려가 있는데 머리는 안 내려가 있다. 그러면 안 들어가요. 어깨, 머리가 같이 가야 돼요. 하나예요. 바닥 짚고 점프 눌러주면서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면은 착 일어나고, 하나, 둘, 점프.
하면서 바닥 짚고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면서 일어나요. 자, 이번엔 좀 다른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점프하면서 바닥을 찍고 가슴을 내미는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가슴을 내밀어요. 알아서 떠버리네. 다시 점프하면서 바닥을 찍고 가슴을 내밀면은 오잉, 알아서 일어나네요. 예. 상체가 아래를 봐주게 만드셔야 돼요. 머리, 어깨, 손이 아래로 봐준 상태에서 들어갔다가 일어나면서 가슴을 내미는 방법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차렷하고 머리로 누르면서 가슴으로 누르고 올라오는 연습 방법이에요. 자, 접영킥을 안하고 일부러 자유형 발차기 하는 거예요. 접영킥 하실 때 몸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연습 방법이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죠. 자, 머리로 누르면서 가슴을 내밀면 돼요. 자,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 박자가 있는데 킥을 하실 때 상체로 누르고 킥, 누르고 킥, 누르고 킥, 누르고 let's get it 하시면 됩니다. 예. 자, 가자. 자, 가자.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 예, 누르고 킥, 누르고 킥, 누르고 킥. 가슴을 빨리 내밀면 빨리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킥하면서. 자, 이거는 팔을 피고 하는 거죠. 박자가 똑같아요. 누르고 킥이에요. 누르고 킥. 가슴을 누르고 킥. 누르고 킥. 자, 그 평형 손 동작을 하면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볍게 숨 쉬셔도 돼요. 누르고 킥. 이게 누르고 킥하고 뜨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줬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킥을 해주시면 돼요. 누르고 킥, 누르고 킥, 누르고 킥. 자, 누르고 킥, 누르고 킥, 누르고 킥.